네이버영수증리뷰 천 개 제일 빨리 모으는 방법.
안녕하세요. 장사 꿀팁 김선생입니다. 오늘은 가장 효과적으로 빠르게 네이버 영수증 리뷰 모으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키오스크를 활용하세요. 요즘 많은 가게에서 키오스크를 활용하실 텐데요. 키오스크 안에 네이버 영수증 리뷰 서비스라고 메뉴처럼 꼭 넣어주세요. 그냥 홍보물로만 영수증 리뷰 이벤트 하는 것과 키오스크에서 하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을 거예요. 의심하지 말고 무조건 따라 하세요. 두 번째, 네이버 영수증 리뷰 서비스 상품을 또 콜라, 사이다 이런 거 생각하신 거 아니죠? 서비스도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. 영수증 리뷰 서비스 상품을 삼에서 오천 원 정도 금액에 판매하는 상품으로 해보세요. 무조건 하루에 손쉽게 세 개씩 모을 수 있습니다. 더 좋은 건 구매는 할 수 없고 리뷰 서비스에서만 맛볼 수 있는 메뉴를 만들어 보세요. 그거 먹으려고 리뷰 서비스 무조건 합니다. 당연히 맛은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두 가지만 설정해 놓고 테이블에 네이버 영수증 리뷰 큐알코드를 붙여 놓으세요. 그럼 굳이 손님 눈치 안 보면서 바로바로 영수증 리뷰 모을 수 있습니다. 리뷰 작성했는지 안 했는지는 확인은 꼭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작성된 리뷰 정성을 다해 답글 무조건 달아주셔야 돼요. 이제 방법을 아셨으니 실천만 하시면 됩니다. 아니, 이것도 안 하면 그냥 장사 접으세요. 네이버 영수증 리뷰 큐알코드 예쁘게 제작해놓은 이미지 필요하신 분은 디엠으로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